앞에 보이는 마늘들이 홍산마늘입니다. 중간에 양파도 있고요. 이쪽 홍산마늘 밭에는 풀이 거의 없어요. 보시면 뭐 어쩌다 하나씩 바랭이 정도 나왔는데요. 마늘 옆에 풀이 없습니다. 그 반면 이쪽에는 풀이 엄청 많아요. 막 쇠뜨기도 나오고 막 이렇게 쑥도 나오고 풀이 많은데요. 이쪽에도 풀이 없는 곳이 있습니다. 이렇게 잘 보시면 제가 보온을 해준다고 왕겨를 뿌려놨던 곳들이에요. 왕겨를 뿌리면 이렇게 풀이 안 나네요. 이쪽에도 보시면 군데군데 왕겨가 있어요. 이게 다 왕겨잖아요. 보온을 해준다고 심어놓고 초기에 왕겨를 뿌려놨던 마늘밭, 양파밭에는 이렇게 풀이 없어요.